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크퍼로 갑니다. 자, 오늘은 마검 탈출맵, 막장 탈출맵을 진행할 거고요. 네, 추억의 마검이라고 예전에 했던 탈출맵을 네, 그대로 다시 플레이하는 네, 그런 겁니다. 자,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아프리카TV로 보시는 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자, 오늘은 네르, 스포,
안녕하세요.
그리고 크퍼 저랑 이렇게 진행할 거고, 자, 막장 탈출맵 시작. 발광석만 파괴 가능. 자, 오늘의 마검의 주인공은 누가 될 것인가?
가요 피카츄.
이야.
뿅!
아! 안 돼.
어,
야!
와!
아! 졌다.
아! 아! 죽어라! 아!
아,
아!
아, 이끄! 이끄!
아!
야, 이끄! 이끄, 이끄!
아! 아!
아, 이끄!
아! 아!
이끄!
아! 아파, 아파. 아! 아! 아!
이끄, 이끄!
아, 아, 아.
이끄, 이끄.
아!
좋았어!
아! 아! 아!
어,
느려진다, 느려진다.
아! 안 돼, 안 돼, 이럴 수 없어!
저기 아래 뭔가 있어. 잠깐만, 릴렉스.
정말? 아!
진정해, 친구. 진정해, 친구.
아, 진정해, 진정해.
어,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친구.
Calm down, calm down.
여기 상자 안에 뭔가 있어.
뭐.
뭐가 있어, 뭐가 있어.
여기 상자 안에 뭔가 있어.
아무것도 없어.
아니, 아니, 상자 아래.
아래?
아래, 아, 파고 있는데!
오.
없었다.
이건 내가 캘 거야.
해, 없다.
내가 캘 거야. 가만히 있어.
어, 네.
권력자 나다. 어, 뭐가 있어?
뭐 있어, 뭐 있어, 뭐 있어?
아무것도 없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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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덮어두는 게 좋을 것 같아.
덮어둔 거 줄 것 같아.
아, 덮어두는 게 좋을 것 같아?
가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고이고이 묻어져라.
어, 거기들 묻어줘라.
가자, 가자.
어,
내 꽃.
조용히 해.
어!
앞에 마검 있는 것 같은데 이름 뭡니까?
뭡니까?
어,
어, 어. 그래, 너 줄게. 너 고추 없는 것 같아.
알았어. 내 곧 흔해.
헷!
어,
어, 뭐야. 크퍼의 알? 좀 야한데.
너무 야한데.
호랭이의 육봉. 아, 갑자기 호랭이 생각나네. 네, 옛날 멤버 건.
아, 도망쳐! 아, 오.
그런 건 써야 돼. 아,
어, 잠깐만. 저분 신의 능력을 쓴 것 같은데.
아니야, 기분 탓이야.
곧 뭐요? 몰라요. 곧 휴요. 곧 휴.
곧, 휴.
절대 이상한 게 아니면 곧 휴요. 곧 휴.
휴휴휴휴.
휴휴휴휴 휴휴휴 후추.
안 돼!
후추?
아,
아, 다리 힘이 빠졌고.
아,
나 아직도 연락하지. 저도 아직도 연락한다는. 하, 하,
아, 쪼발.
오뚜발.
아,
어, 아,
안 돼.
이야, 빵! 아,
아,
곧 휴기. 아,
아.
아, 이거 허리케인 이거 개 힘들어.
아, 이거 테크닉이 엄청나야.
이거 하다가 내 허리가 나갈 것 같아.
왜 가지를 못하고. 아니, 솔직히 인정해야 될 게, 우리 탈출맵에도 이거 나온 거 별로 없지. 나온 적 별로 없지.
별로 없지, 별로 없지.
처음 나온다.
아, 이분은 봐봐요. 이렇게 처음 나온다. 자주 참여하시는 분들도 처음 나오신다 하시잖아요. 근데 우리 막 그렇게 딱히 많이 안 해봐서 이걸 잘 못해.
아!
방금 뭐 되게 신의 능력을 보신 것 같은데.
까비 아깝어.
아, 성공!
어?
아, 부럽다. 좆됐다.
어?
야, 좋은 거 얻었다.
망했어, 망했어. 도망쳐! 아니야, 잘못했어요.
아, 꼭꼭 숨어라.
내가 어디 있을까?
어디 있어?
나는 투명인간이다.
엉덩이 찰싹.
아!
아!
와!
아!
죽여라! 저 자식을 죽여라.
아, 이럴 순 없어. 야메테.
아! 뭐야.
아, 이게 뭐지?
어? 어?
야, 우리 시청자분들, 뿜었다, 뿜었다. 게이드, 게이드. 뿜었다. 야, 우리 오늘 미션 성공, 미션 성공.
아, 성공, 성공, 성공.
미션 성공, 미션 성공.
미션 성공, 미션 성공.
아, 다리 힘이 풀려.
미션 성공.
오케이.
아,
오케이. 여기 나만 못 간 건가? 기분 탓, 기분 탓?
<laughs>
다리 힘이 빠진다.
기분 탓? 나 벽이랑 부비부비 하고 있는 것 같아. 금블럭이 너무 좋아.
자, 이걸로 여러분들 고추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다리 힘이 빠진다.
아.
아,
님들 이제 와봐.
어.
아, 안 생겼다.
잘 봐봐, 잘 봐봐, 잘 봐봐.
아, 안 생겼다, 안 생겼다.
잘 봐, 잘 봐, 잘 봐. 나 잘 봐, 나 잘 봐. 성공한 거.
잘 봐, 잘 볼게, 잘 볼게.
아, 부비부비. 아, 아, 아.
<laughs> 개웃겨.
부비, 부기부기.
아, 다리 힘이 빠진다.
예전에 멤버들이랑 컨텐츠 제작 도중에 멤버 한 명이 제가 장난으로 이거 화살 썼는데 딱 거기에 명중해가지고
거기에 달고 다녔다는 소문이.
어디서
내가 고자라니.
거기가 날렸다는 소문이, 이거 한 번
아,
아, 다들 여기서 다리에 힘이 빠지는 소문이.
떨어지니까
아,
앙,
아,
앙, 앙.
아, 다리에 왜 자꾸 힘이 안 들어가는 거지?
너무 부실해서
아, 하체 부실.
살 좀 찌우셔야 될 것 같습니다, 형님.
아, 정말?
아, 여기서 세톰 안 되지.
해볼까?
해봐. 나 대신 해봐.
아, 쪼발. 가고 싶어, 일단.
해봐, 해봐. 3, 2, 1.
어디 보자, 셋, 옴, 됐다. 옴. 된, 어.
오!
헤헤헤. 아,
오닛?
뭐니?
내가 왔다.
안 물어봤다.
뭐니?
아!
이거 버그 수준?
이거
훔쳐버리기.
왜 안 되냐?
아, 뭐야.
약해, 약해. 아, 이미 갔는데 세트 홈을 누르다가 홈 눌러버리기,
아.
<laughs>
망했기. 아, 다리에 또 힘이 풀려버리기.
아, 뭐야. 아, 안 가져. 가졌다.
아, 잠깐만, 이건 것 같아.
이거 어떻게?
철컥, 철컥. 철컥.
어!
아!
아.
어디가?
네 마음속으로 퐁당.
아,
앙! 가버렸?
아이, 좋아.
<laughs> 아예 좋아.
아, 끼었다.
그거 알아?
뭔데?
내가 지금 여기 있어. 손가락 세 개인 내가.
우와!
와, 왔어, 왔어.
우와! 우와! 님들 많이 늘었어요!
와, 왔어, 왔어.
원래 이것도 못하는 분이.
뭐지? <laughs> 저거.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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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톰을 여기 있다 해버렸어.
아, 이거는 양심적으로 이건 안 되는 거다.
아이고, 이거 어떡해. 응?
양심적으로.
이거 안 되는 거. 세톰 해야 되는 거. 그 다음 여기서 홈 쳐버리고, 그러니까 한 칸 점프하고 이렇게 가버리면은 개이득인데, 전 양심이 있기 때문에.
어?
아! 오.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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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가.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잠시만. 잠시만.
우가, 우가. 우가, 아!
반갑다, 소년. 난 가지포키. 좋았어, 완벽했어.
개자식!
이거 뭐야?
아!
넌 잘못 건드렸어, 사람을.
맞아, 넌 잘못 건드렸어. 힌트 주자면은 시작 지점에 상점이
아, 잘못 눌러버렸다.
아,
잠깐만.
어?
아,
아!
힌트를 주자면 시작 지점에 상점의 발광석. 아.
어, 어, 어?
아, 아무것도 없었어.
낚시였어, 그거.
야, 여긴 것 같아.
여긴가?
어디라고? 내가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이라고 여기?
<laughs> 이거인 것 같은데?
이거라고 이거? 해볼게, 해볼게. 딸깍! 어?
오!
어, 어,
나만 봤어. 뭐야, 바로 나 여기 있는데?
어디? 우리도 가자.
아니!
뭐야.
아니?
근데 여기 맞아?
여기네.
한 명 이쪽으로. 내가 가지.
네가 간다고.
아, 오케이. 두더지다! 두더지다, 두더지, 두더지.
정말.
네가 간다고.
정말, 이게 뭔데?
어,
자, 거기 삽을 꺼내고.
냉냉냉.
아래로 가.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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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거기 위로 판 다음에. 안 돼, 안 돼. 그렇게 하면 안 돼. 위로 파, 아니, 아니, 그 상자 캐고, 앞으로 간 다음에,
그렇지. 아니, 올라가.
어?
두 칸 캐고, 그 다음에 땅을 봐.
땅을 봐.
땅을 봐. 거기 바로 아래 그냥 팍 빼고 내려가면 돼. 아!
아, 이거 안 돼, 이거, 아니지, 아니지, 이거 실수지?
아! 아, 재미없네.
실수지? 실수지?
아, 판단 미스,
아,
아,
판단 미스, 판단
판다미스,
오케이, 오케이.
미스.
판다미스. 아, 그럼 위로 캐시면 돼요, 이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위로, 위로, 위로.
아, 위로 캐시면 돼요.
네, 그 바로 상자 있죠?
있어.
바로 상자 있죠? 네, 그거 캐시면 돼요.
미신 같은데?
이게 뭐.
상자에, 아니, 상자 그대로 열어.
안 열려. 열리지가 않아.
그럼 앞으로 가셔야 돼. 앞으로, 앞.
하나를 깔고 올라가.
상자 두 개니까 안 열리지.
아, 두 개였어, 이거?
어.
무엇이 있을까?
어디 가자.
공갈인데?
어?
없어, 안에. 비었어.
앞으로 가. 앞으로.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laughs> 자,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아래 캐시면 됩니다. 네, 그대로 아래로.
아래?
오케이!
아! 여기 아닌데, 여기 아닌데! 아닌데?
넌 자격이 없어.
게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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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드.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여기 아닌데?
하이파이브!
여기 아닌데?
넌 자격이 없어.
자, 다시 들어가세요.
여기 아니.
아, 이번에 내려.
빨리 들어가. 그래.
삽이 없어. 손으로 캐야 돼.
삽이 없어? 아, 여기 내가 줄게. 내 돌삽 있어, 돌삽. 여기, 여기.
인간 두더지, 인간 두더지.
저기요, 저기요.
인간 두더지.
저기요, 저기. 여기, 여기 삽이야.
아, 이거 뭐가 좀 아니었는데.
아, 네, 거기 앞에 막고. 앞으로 캐세요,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캐다 보면은 상자 하나 있어.
어? 빈 상자야.
또 비었어!
어머나.
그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앞으로 가, 앞으로.
가자, 가자, 가자.
너 상자 있거든? 상자 있어. 봐, 위에 상자 있잖아.
뭐 있어, 있어? 뭐 있어, 있어?
빈 상자야.
또 비었어!
어. 네 속처럼.
그 다음에, 그 앞에, 아까 캐고 앞으로 쭉 내려가.
그 다음에 한 칸, 그거 캐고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쭉 내려와.
밑으로 쭉쭉쭉.
아니, 아니, 거기 말고, 거기 말고.
어?
거기 말고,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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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아니, 아니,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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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로, 뒤, 뒤, 뒤. 그거. 뭐 있어?
네.
그 다음 앞으로, 아래 한 칸 하면 돼.
한 칸 더?
비었어?
비었어.
앞으로 한 칸, 앞으로 한 칸, 한 칸.
어?
아니, 아니, 거기 아니.
아, 게이드, 게이드.
아!
<laughs> 뭐지, 이분은?
어? 너 왜 죽었어?
야, 마지막은 내가 할게. 이건 내가 할 수 있겠다. 이건 내가 할 수 있겠다.
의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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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문사.
미문사, 미문사. 마지막은 내가 할게.
어.
정말 안에 아무것도 없잖아.
뭐야, 왜, 저분 저기 계셔.
나 여기 있어. 벽을 뚫었어.
오, 미친. 이건 나 할 수 있겠다.
뭐 있어, 뭐 있어, 뭐 있어.
아, 열 수 있어, 열 수 있어, 열 수 있어, 열 수 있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니, 아니,
열 수 있어, 열 수 있어.
이승 탈출인데?
<laughs>
이승 탈출인데?
여기 다른 문 없나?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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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니다, 아니, 아니, 아니.
어, 어.
<laughs> 아, 잠깐만.
네!
아니, 아니, 나 잠깐만. <laughs> 아니,
이 바보가 있어.
뭐.
큰일 나.
<laughs> 아니, 아니.
나
이거 어떡하지? 아.
<laughs> 개졸라.
아이, 아이, 됐어, 됐어. 아, 이거 있어, 이거 있어. 아이, 아!
오, 미친.
권력을 잡았다.
아니, 아니, 안녕하십니까?
아무것도 없어.
아, 아무것도 없다.
아무것도 없어.
아.
자, 찾자, 우리 다 같이.
이제, 그제.
게으름 피면 죽여버릴 거야.
자, 갔다 와봐.
니?
세다.
<laughs> 야, 오늘 최초로 진짜 바보들만 모인 것 같다, 진짜.
아, 아.
바보 삼형제 인정?
나 권력 오랜만에 잡아보는데, 어?
아, 권력 오랜만에 잡았어.
아무것도 없어. 비었어, 비었어, 없어.
크퍼야, 크퍼야, 크퍼야.
어?
찾았어.
어, 어디?
너에게 죽음을.
아!
<laughs>
정말 아니, 아니, 나는 아니야. 나는 그런 거 싫어. 싫어, 싫어.
권력은 나만 잡을 거야.
욕심쟁이.
욕심쟁이.
나 구몬에서 배웠어, 어렸을 때.
<laughs>
선생님?
<laughs> 욕심쟁이.
욕심쟁이.
왜 열쇠가 없지?
꼼꼼 숨겨놨네.
아, 왜?
나는야 개똥벌레.
왜?
친구가 없넹. 아, 부르면 안 돼, 부르면 안 돼, 부르면 안 돼, 부르면 안 돼, 부르면 안 돼.
부르면 안 돼, 부르면 안 돼.
근데 저작권, 저작권?
부르면 안 돼. 저작권, 저작권, 저작권.
잠깐, 저작권? 저작권?
<laughs> 저작권, 저작권.
걱정 마, 유튜브에서 삐 소리로 나갈 거야.
맞아, 맞아. 편집 잘해줄 거야.
아.
나 그렇게 믿어. 편집 잘해줄 거야.
편집해줄 거야. 맞아.
<laughs> 편집해줄 거야, 뭐야.
아!
어?
뭐,
전력은 내 것이 되었다.
지하철 타고 있는데 아까 그거 보고 뿜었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어딨지? 열쇠가 안 보여.
근데
이래라,
아, 안 되겠어.
제주도는, 지하철 없다.
어? 청주도 없어.
이래라, 핫산.
아,
없어.
없어.
딱히.
정말 없어? 아, 이거 훔쳐둔 거 꺼내야 되잖아.
안 될 것 같아, 이거.
아, 그 잘라둔 거 있잖아, 우리가.
어,
네, 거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이거.
이미 있네.
와, 이거 잘 맞추.
스포 2개 달려서 상관없어.
아, 진짜? 나 두 개였어?
이거 2개야, 2개.
그 나무꾼이 나무를 베다가 실수로 거기에 잘랐는데 그 거기가 우물에 빠져서 산신령이 나타났거든?
아, 나도 뭐. 정말?
산신령이 이제 거기를 이제 두 개, 이제 거기 이제 금거기냐, 이제 다이아거기냐 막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데 내
진짜, 진짜.
내
거기는 따로 있다고 이렇게 말하니까 이제 산신령이 이제 선물로 그거 준 거지.
여기서 뭐해?
예, 사실은 두 개가 아니라 원래 세 개예요. 세 개인데 하나는 이제 누구 따로 이제 그 이제 물려주고, 네, 대대로 물려주고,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방금 하나 또 이제 레버 쓰고 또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는데, 네, 그것도 이제 언젠가 쓸 때가 됐어 이제.
이거 세 개였어? 언제가, 언제가?
언젠가 이제 쓸 때가 될 거야. 네, 침대에서 쓸지 아니면 저희를 위해서 희생을 하실지, 네, 그건 저번 선택이지만.
아, 야매때.
자사이, 기모띠.
아,
아, 이거 진짜 찾기 개 힘든데 이거 이런 거.
아, 너무 많은데?
그러니까 너무 많은데.
내가 찾아내겠어. 아,
으아, 아, 너무 아프다.
네, 진짜 없다.
근데 이거 힐 써야 돼, 양심 있게. 이거 진짜 힐 써야 돼, 양심 있게. 아, 응가.
인가?
아, 잠깐만.
아!
생각하지 못했던 게 있네. 여기 안에 상자가 있을 수도 있다는 그런 생각은 안 해봤네.
나 지금 그거 때문에 상자 안에 우클릭해보고 있어.
아, 진짜?
<laughs>
근데 상자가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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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직도 없어.
왠지 여기 줄이 있을 것 같아, 삐리. 뺨! 아, 뺨! 아, 없네.
이거 출구 있는 거 이거 맞아?
맞아?
있겠지?
있을 거야.
근데 여기 막 설명서 같은 거 없었지?
응. 나 죽어.
찾아버렸다.
진짜?
정말?
찾아버렸다.
어디야? 어디야?
여기 이름표 빨리 봐봐.
어, 봤다! 하! 아까 나 이게 밟았던 것 같은데 안 밟았네? 아!
어. 힐을 쓸 때야. 어! 얘 먼저 갔어.
아차. 완벽.
아! 망했다.
완벽. 아, 다리 힘이 빠졌!
아, 세트 좀 해야 되겠다. 어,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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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아니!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너무 많이 밟아버렸다.
어, 와, 마검까지 써버리는 10센스.
써야지, 써야지.
오, 맞다. 나 이때 이거 했던 거 생각나네. 자, 문제.
제작자의 나이.
제작자의 나이는. 자, 보통 나이는 15살이죠. 아니네요.
에! 아니지, 열렸다. 아니네, 아니네, 아니네.
근데 꼭 이런 거 보면은 14살일 수도 있어. 아니네요.
아니야, 아재일 수도 있어.
아니야, 좀 어려. 이거 확실히 어릴까, 이거.
야, 18살이다, 18살.
정말?
정말, 정말?
정말 18살이야.
응, 구라.
아닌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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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데.
13살이야. 피가 없어.
아니야, 13살 아니야, 13살 아니야, 14.
12살, 12살, 12살.
왔죠, 왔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없네요.
없네요, 없네.
없네요.
없네요, 없어요, 없어요. 어? 어?
어.
이건 뭐지?
이것은 나 이거 뭔지 알 것 같기도 한데.
뭔데, 뭔데, 뭔데?
아, 정말? 아니, 이거 안 보는 게 좋을 것 같아.
아, 진짜?
안 보는 게 좋을 것 같아.
아! 녹화 안 했어! 녹화 안 했어!
아!
녹화 안 했어! 아!
대참사가 벌어졌다!
자,
세상이 종말이었다! 세상이 종말이다!
아! 오늘 너무 재밌는데 녹화를 안 했어!
아, 세상이 종말이다!
아!
방송 다시 보기, 방송 다시 보기.
아! 그거 저장 못 하잖아.
아, 세상이 종말이야!
아! 헐! 헐, 정말? 정말 저장 가능해?
종말이다!
정말 저장 가능해?
나 똑똑해.
야, 릴렉스.
릴렉스.
릴렉스,
오케이, 오케이.
진정해, 크퍼야.
릴렉스.
진정해. 여러분들 일단 추천 눌러주시고요.